2024년 2월 26일 밤 6시 54분입니다. 이거 올리고 퇴근합니다. 예. <laughs> 매일 똑같은 일이 벌어지죠. 이거 지금 어떻게 이렇게 구슬하든가 해야지. 이거 오늘도 마이너스가 났는데 내용은 많이 달라졌어요. 예, 딥노이드가 문제인데 딥노이드를 너무 많이 갖고 있죠. 900만원어치 이상을 갖고 있어서 지금 나머지는 이제 나우IB, 인터엠, 나우아이비를 3,000주 들어갔습니다. 근데 낮은 가격인 것 같아서 들어갔고요. 그리고 인터엠은 3,000주 있는 거 그대로 있고요. 그 SG글로벌을 들어갔는데 이제 1,108주죠. 제가 처음에 그 뭐랄까 저 뭐야 원하이텍을 가져가려다가 제가 바꿨습니다. 지금 SG글로벌로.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장기로 가져갈 거예요. 장기로 모아갈 거를 이제 SG글로벌로 바꿨습니다. 예. 이걸로 이제 가는데 지금 얼마 갖고 있냐면 지금 오늘 산 걸로는 1175주를 갖고 있는데, 이건 대선주로 끌고 갈 생각입니다. 대선주로 끌고 갈 생각인데 어떻게 될지 몰라요. 예. 그리고 워낙 끼가 좋은 게 차라리 SG글로벌이 나을 것 같아서 교체했습니다. 예, 그래서 SG글로벌로 끌고 갔고요. 그리고 나우아이비를 이제 3,000주 샀는데 이건 바닥은 쳤다 싶어서 샀습니다. 예, 나우아이비는 맨날 고통만 준 건데 요번에 한번 벌어보고 나오겠습니다. 3,000주 들어갔고요. 딥노이드는 숫자를 좀 줄여야 될 것 같아요. 이거 900만 원어치 있는데, 이게 또 문제입니다. 너무 많아요. <laughs> 근데 딥노이드에서 내가 손해보고 나온 적이 없는데 항상 이익을 봤는데 한번 좀 더 지켜봐야 되나? 근데 왜 이렇게 빠지죠? 오늘 코스닥이 괜찮았는데도 빠지더라고요. 예. 아무튼 요번 달 허당입니다. 예, 100만 원이 넘었고 오늘도 얼마예요? 19만 3천 원 적자를 본 상황입니다. 참 힘드네요. 그리고 이게 이제 10억 계좌인데 10억 계좌는 알테오젠을 그냥 두 주 들어가 봤습니다. 근데 괜찮네요. 8.6%. 이게 무슨 어느 기관에서 30만 원 목표 주가를 제시했다는데 한번 조금 더 지켜보려고요. 예, 8.6%를 수익을 얻었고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거위의꿈 계좌는 오늘 까졌는데, 아이씨, 이 보다 까졌어요. 서남을 이 보다가 서남 이제 9주 있는데 이건 내일 상을 보겠습니다. 예, 그렇게 크게 높은 가격이 아니라서 크게 문제는 안 될 것 같은데 아무튼 지금 상황은 이렇습니다. 저한테는 상당히 지금 좀 안 좋은 상황이고요. 계속 요즘 이렇게 흐름도 못 그거 하고 있습니다. 잠깐만, 이게 지금 딥노이드가 오늘 어땠나? 또 오늘 투신이 좀 샀고, 이제 매도세는 조금 막힌 것 같죠? 예, 내일 정도는 반등을 할 것 같긴 한데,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아무튼 딥노이드는 제가 손해보고 나온 적이 없는데 오늘 장 보니까 영 실망스럽더라고요. 예, 아무튼 이제 뭐 수익을 좀 내야 되는데 2월 달도 이렇게 가면 적자죠. 아, 그 돈도 좀 빼야 되는데 큰일 났네요. 아무튼 이제 뭐 하루하루가 그냥 가시방석입니다. 힘드네요. <laughs> 하지만 저는 솔직히 말해서 뭐 이게 뭐 발 뻗고 잘 돈입니다. 예, 뭐 미수도 없고요. 전 미수는 절대 안 씁니다. 예. 신용도 없고요. 신용도 절대 안 씁니다. 예. 제 돈 갖고 하니까 뭐 까져도 어차피 제 돈입니다. 예. 뭐 큰 그건 없어요. 근데 꿈을 위해 가는데 꿈이 참 이루어지기가 힘들 것 같습니다. 아유, 뭐 맨날까지니 뭐가 되겠어요. 예. 아무튼 화이팅 하겠습니다. 자기 돈으로 해야 돼요, 주식은. 안 그러면 죽습니다, 진짜. 예. 화이팅 하겠습니다. 화이팅.